그렇다. 결국 비가 온다. 오늘의 아침. 비 오는 날 가는 수족관. 와, 나 위에가 신기하다. 그 풀로 이렇게 해놨.
약간 소라가 좋아하게 생겼다.
이거? 소라 그래도 형태 있는 거 좋아해.
형태 있잖아.
헉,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. 엄청 천천히. 근데 이게 뭘까? 이게 종류도 여러 개인가?
엄청 뻐끔거려.
<laughs> 나는 밥이 없단다. 물 안에 있는 아이들 같다.
じゃあもう一回いくよ。それ。さあじゃあキアもう一緒頑張ってきて。その間に続きはよいしょ。せーの、それ。お腹見せて。上手。
비가 그쳤다. 비가 안 와서 너무 행복해요. 약간 짬뽕에 더 가깝다. 맞지? 이건 매운 거? 이건 안 매운 거. 어. 교토 안녕. 이제 오사카 숙소 가는 중. 저희는 기차를 잘못 타고 잘못 내려서 다시 기-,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어요. 그냥 교토에서 오사카 가실 때 하루카를 이용하는 걸 추천드려요. 환승 쉽지 않아요.
한강 같. 와, 속도 진짜 좋아. 엘리베이터 너무 좋아요. Good. 저희 숙소예요. 오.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. 교토보다는 좀 작은 것 같아요. 근데 일본 치고는 뭐 이 정도면 뭐 not bad. 여기가 뭘까?
아, 애니, 애니메이터.
응, 다 왔는데 뭐 건물 안에 있나? 이거 안에 있어? 진짜 힘들게 찾았어요. 나는 뭘 산 거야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어요. 일단 비주얼은 엄청 바삭바삭해 보여. 진짜 많이 온다.
잘 먹겠습니다.
입니다. 역시 마지막은 면. 말도 안 돼. 저는 진저 하이볼, 여기는 콜라 하이볼. 근데 이거는 진짜 술 맛이 많은데 이거는 하나도 아니에요.
야, 시비 걸지 마라. 아닐걸?
맞잖아, 유니클로랑. 우리 건물 사, 그거 다이소 갔어.
아, 맞네, 맞네. Sorry, sorry.
悲しそうにうつむくのあの頃のように。
자기 돈 냈나? 류지. 타코야키 트리. 조심. 숙소 앞 풍경. 비 온다. 멋지다. 어, 이거 짱 귀요미도 있네.
맛있다, 이거.
진짜? 우리 한번 싹 볼까?
어, 맛있겠다. 헉, 이거 맛있겠다. 이제 삼 일차가 끝났어요. 근데 숙소는 교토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오사카도 나름 나쁘진 않아요. 야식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. 맛집 들었어요. 예.